오늘의 고민 사연입니다. 끝까지 듣고 여러분의 생각을 말해주세요. 저는 결혼 25년 차 주부입니다. 어제 시어머니가 횡단보도에서 교통사고를 당하셨어요. 골반 골절로 응급수술 받으셨고 의사 선생님 말씀이 3주 후 퇴원하시면 최소 3개월은 집중 재활과 간병이 필요합니다. 남편은 당연하다는 듯 말했죠. 어머니, 우리 집으로 모시자. 당신이 간병하면 되잖아. 저도 직장인입니다. 대학생 딸 둘 등록금 내느라 악착같이 일했어요. 가족 돌봄 휴직은 법으로 보장되지만 중소기업인 우리 회사에서 3개월 비우면 자리가 그대로 있을지 의문이에요. 화면을 두 번 클릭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 요양원을 알아봤더니 장기요양 등급이 있어야 하는데 일시적 부상이라 등급이 안 나올 수도 있대요. 그럼 한 달에 300만 원씩 간병인을 쓰자니 월 500만 원이 넘고요. 남편은 제 말을 막았어요. 25년 전 생각 안 나? 네가 애들 낳고 바로 일 나갈 때 누가 도왔어? 어머니가 1년 넘게 우리 집에서 살며 손주들 키워주셨잖아. 맞습니다. 시어머님은 제가 산후조리도 못하고 출근할 때 당신 허리 아픈 것도 참으시며 손주들을 돌봐주셨죠. 하지만 그땐 시어머님이 53세셨고 전 27살이었어요. 지금은 달라요. 전 54살, 제 무릎도 안 좋고 혈압약 먹는데 78세 노인을 혼자 간병하라고요? 시동생은 형님이 모시는 게 맞다면서도 간병비는 우리도 형편이 어렵다며 한 푼도 안 낸대요. 남편은 요양원은 불효라며. 저는 정말 은혜를 모르는 며느리인가요? 당신은 1번과 2번 중 어떤 선택이신가요? 며느리가 직접 모셔야 한다는 1번, 현실적 방법을 찾아야 한다는 2번. 당신의 지혜와 혜안을 댓글로 작성해 주세요.